안녕하세요. 상민통운과 함께하는 지입의 정석 시간입니다. 아, 오늘도 어, 간만에 저희 회사 차량 있어서 밖에 나와서 좀 촬영을 하려고 나왔는데, 저희 상민통운에서 화물운송 관련 저 질문, 상담 이런 거 많이 오지만, 특히 저희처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 톤 wing body 십 점 이 미터짜리 차량을 할 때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꼭 준비해 오셔야 되는 게 화물 운송 종사자 자격증인데, 되게 재밌는 사실은 많은 또 한 삼, 사십 대 이상 중년층 분들은 화물 운송 종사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실 때 어, 택시, 버스 이 우-, 자, 자격증이 또 따로 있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함께 좀 공부해 가지고 자격증을 뭐 따려고 한다 또는 이미 땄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거를 어, 제가 참 흥미롭게 좀 지켜봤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차피 운전직으로 이제 옮기다 보니까 화물에만 국한하지 않고 이렇게 택시나 버스까지도 혹시 내가 자격증 따놓고 있으면 혹시 기회가 된다 그러면 이제 하게 해보겠다는 어떤 그런 의지, 그러니까 운송직 또는 이런 운전직을 좀 폭넓, 폭넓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오늘은 그럼 화물차 대비해서 그런 다른 운전하는 그런 직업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런 것 부분도 사장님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버스나 택시는 화물차랑은 다르게 사람을 상대하는 그런 운전직이 됩니다. 뭐 이 당연한 얘기인데 제가 왜 이거를 굳이 강조하느냐, 가장 큰 차이기도 하지만 저희 상민통운의 지금 지난 해도 그렇고요, 최근 한 이, 삼 년 동안 특히 버스 기사를 하시다가 이제 화물을 좀 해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경기도 또는 서울에서 버스 운행하시던 분들이 많이 방문을 하셨는데, 되게 이게 좀 웃픈 사실이기도 한데요. 그분들이 이제 아, 버스 하시면 어때요? 제가 이제 항상 물어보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떤 스트레스가 있나요? 뭐, 뭐 돈을 많이 못 버나요? 뭐 이런 걸 물어봤더니 뭐 그런 것보다는 사람을 상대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혹시라도 자기가 운행하는 차 안에서 다치게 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신다. 그래서 아니 뭐 그거 뭐 일 년에 뭐 한두 번 있는 일이 굉장히 뭐 별로 많이 일어나지 않지 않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예 대놓고 일주일에도 여러 번씩 차가 급정거하거나 급출발을 하는 것 같으면 일부러 이제 차에서 넘어지거나 어디에 부딪히거나 딴 사람하고 어떻게 접촉이 되거나 이래서 법적인 문제 또는 보험으로 처리돼야 되는 문제로 이렇게 비화시키는 뭐 그런 승객들이 저희가 생각 일반인, 저희 이제 일반인이겠죠. 버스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처럼 버스나 택시를 하다 보면 또 택시는 어떤 일 있죠? 뉴스에서 많이 나오죠? 밤에 이제 취객들 모시다 보면 뭐 폭언을 했네, 뭐 때렸네부터 해가지고 뭐 경찰서 가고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이렇게 사람을 상대하는 어, 운전직이다 보니까 그런 두려움 또는 그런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저희 화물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런 거에서는 조금 벗어나 있을지 모르지만 어, 굳이 이제 차이가 난다 그러면 혼자 일을 하다 보니 좀 외로울 수 있겠다? 어, 이런 생각은 좀 드시는데, 오히려 저희 중년층 이상의 상민통운 방문해 주시는 분들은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치거나 직장 생활하면서 상사한테 뭐 싫은 소리 들어가면서 일하고 이렇게 쪼이는 것보다는 혼자 이렇게 다니면서 내 페이스대로 내가 나를, 우리가 흔히 이제 자영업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나를 고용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누구 말을 들어서 억지로 하건 뭐 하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내 힘 닿는 대로 열심히 해서 내가 한 만큼을 벌겠다. 아무래도 이런 생각이 많다 보니까 화물차에 좀 더 많이 사장님들이 관심이 있으시고, 사람들한테 치이면서 수십 년 동안 일했던 거 이런 것들 상기해 보면 아무래도 이제 화물차가 좀 더 자기한테 맞겠다 이렇게 판단들을 많이 하셔서 버스와 화물차 이렇게 봤을 때는 아무래도 사람들하고는 덜 부대끼는, 특히 상민통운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배차를 직접 드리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혼자 일하는 것도 아닙니다. 상하차지 가면 물론 사람들 만나겠지만 그 중간중간에 그 상차지와 하차지를 가는 동안에도 저희 상민통운 배차팀하고 계속해서 뭐 카톡이니 문자니 전화로 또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그래도 사람 사는 일이고 뭐 돈 벌자고 하는 일인데 너무 막 그렇게 혼자서 무슨 어디 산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그 교감을 해가면서 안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장님들이 많은 업체 다니시다 보면 상민통운에서 하는 것이 안정적이고 그렇게 좀 사람과 교류도 하면서, 그렇지만 또 너무 지나치지 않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일할 필요는 없겠다, 이렇게 해서 아마 화물차를 많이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화물차뿐만 아니고 이렇게 다른 운전하는 업종도 이게 뭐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런 아주 객관적인 사항들을 좀 고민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상민통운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좀 더 상세하게 또 어, 사장님들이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을 겁니다. 자기 스타일이나 성격들이 다르기 때문에 난 이런 이런 성향이 있는데 괜찮겠는지 뭐 이런 내용들까지도 허심탄회하게 상담 때 만나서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추운 날씨 몸 건강하게 안전관리 잘 하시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